여러분, 우리는 해마다 유월을 호국 보훈의 달로 정하고 나라를 위해 몸바쳐온 선현들을 존경하고 나라 사랑의 마음을 다짐하는 달입니다. 온 국민이 생각하기도 싫은 육이오 전쟁 당시 육이오 전후였던 미국의 스칼라토에 대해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 뉴욕주 육이오 전쟁 재향군인 회장을 맡고 있는 참전용사 스칼라토는 십팔 세 때 해병에 입대하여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까지 수십 차례의 치열한 전투에 참가한 사람입니다. 이 노병사는 반세기 넘도록 지갑 속에 사랑하는 전우 세 명의 사진을 넣고 다니면서 한국 전쟁을 잊지 않고 있으며 당시의 전쟁고아 세 명을 또 잊지 않고 있으며 가끔 꿈속에서도 이 고아들을 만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워싱턴 디씨에 있는 육이오 전쟁 추모공원 추모비엔 두 개의 문구가 써 있는데 자유는 공짜로 얻어지지 않는다. 그리고 잊힌 전쟁, 잊힌 승리라고 합니다. 이 스칼라토는 미국의 현충일과 재향군인의 날마다 지역의 고등학교를 찾아다니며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웠던 생생한 기억들을 한국 사랑에 빠져 목소리 높여 오늘 또 노병은 강의하고 있습니다. 청중 여러분, 우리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심어준 스칼라토와 같은 수많은 유엔군과 한국민의 수많은 희생으로 얻어진 자유의 나라 대한민국은 전쟁에서 벗어나 놀라운 경제적 기적을 이루었으니 또 하나의 기적, 평화 통일, 자유와 평화가 만발하는 내 조국을 만드는 기적을 이루자고 이 연사는 강력히 주장합니다. 감사합니다.